화성시 남부아동청소년센터에 왔습니다. 화성시 향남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아동 청소년들이 이용하는 사회복지시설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미술 작품 전시회가 열렸네요. 작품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빨래통 속 고양이네요. 호수에 비친 빛, 제주 바다를 담았습니다. 사진 전시회 같습니다. 로키, 안개라고 하는 작품 제목이네요. 하트 구름입니다. 제주도의 풍경을 담았습니다. 작품명은 제주도네요. 칠월 여름의 아침입니다. 하트가 구름이야. 작품명은 그리워질 동네입니다. 속초 아침바다를 사진에 담았습니다. 꿈을 향해 날아가는 우리, 비상이라는 작품 제목입니다. My Real Trip, 부산 밤바다를 보며 가족과 나 함께하여서 진짜 진짜일 수 있었던 여행이라고 작가가 배경을, 작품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어, 이곳은 조그만 텐트가 있는데 아동들이 들어가서 어, 혼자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여기에도 작품이 있습니다. 작품명은 고요하고 잔잔한 이라는 작품명입니다. 작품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네온사인에 빛나는 도시보다 파란색과 초록색이 즐비한 곳이 나에게는 편안함을 선사한다. 혹여 그곳이 어두워져 색이 보이지 않더라도. 작품명 태극기입니다. 바람에 나부끼는 태극기 앞에서 대한민국 광복의 감동과 아름다움을 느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그마한 빛. 작은 알 전구가 한데 모여 형체를 이룰 수 있듯이 나의 노력이 한데 모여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겨울 연가입니다. 하얀 눈 덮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겨울연가, 흰 눈이 이불처럼 따뜻하게 덮였다. 그런 작품의 표현입니다. 반려동물인 강아지가, 반려동물인 강아지가 무척 어, 귀엽네요. 나의 작은 아기 작품명입니다. 나의 손바닥 하던 너가 이제 나의 팔 길이만큼 컸네. 나도 그만큼 커졌겠지. 난 아직 어리고 싶은데. 어, 멘트가 참 좋습니다. 꿈을 향해, 미래의 꿈을 향해 높이 올라가고자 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작품명이 꿈을 향해입니다. 최고의 포토그래퍼를 뽑아달라고 하는 어, 내용이 있습니다. 가장 멋진 사진의 스티커 한 장을 음, 붙여달라고 했는데 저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어떤 것을 제가 선택할까요? 어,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고요하고 잔잔한 저쪽에 화성시 남부 아동청소년센터가 보입니다. 아, 미리얼르, 미리 My Real Trip, My Real Trip. 비상, 꿈을 향해 날아가는 우리, 속초 아침바다, 그리워질 동네, 하트가 구름이야. 칠월의 아침, 제주도, 하트 그림, 안개, 로키, 제주바다, 호수에 비친 빛, 빨래통 속 고양이, 후쿠오카 타워. 와, 작품들이 다 근사해서 어떤 그림을 뽑아도 좋을 듯 합니다. 와, 하트가 구름이야. 오, 이거, 이 그림 참, 이 사진 참 마음에 드네요. 이걸로 뽑아야 되겠습니다. 하트가 구름이야. 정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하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트가 구름이야. 아, 이걸로 선택, 아, 선택하겠습니다. 화성시 남부아동청소년센터 작품 전시회, 사진 작품 전시회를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이헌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